킥오프와 함께 경기 시작됩니다. 슈팅 가능합니다. 축구 황제 펠레, 네이마르. 축구는 해봐야 알죠. 붙어봐야 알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봐야겠습니다.
그렇습니다. 하지만 지금 객관적인 수치를 놓고 볼 때는 오늘 상대 팀이 모든 수치에서 앞서고 있어요.
상대팀의 공 뺏깁니다. 자하,
아, 뚫어냈죠? 찬스입니다.
공 잡는 카를로스. 공을 되찾아왔어요. 좋은 태클입니다. 좋은 기회. 루카 밀리보예비치. 그대로 슛! 골키퍼를 보고 때린 것 같아요. 자하. 주고받는 패스 좋은데요. 아, 좋은 패스입니다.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파울이죠. 결국 거친 반칙으로 옐로 카드를 받습니다.
네, 지금은 뭐 다른 대안이 없습니다. 옐로 카드를 꺼낼 수밖에 없습니다. 네, 저 선수 이제부터는 어, 플레이가 약간 위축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카드 한 장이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밀리보예비치. 강한 태클인데요. 펠레. 결정적 기회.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타운젠드. 공 되찾아오는 맨시티. 마지욱의 마켈렐레. 켈리. 마이어. 선수 맞고 굴절돼서 나갑니다. 터치아웃. 마지욱의 마켈렐레. 캉테가 움직입니다. 메카더. 좋은 판단, 좋은 위치 선정, 인터셉트합니다.
There'll be at least an extra two minutes of added time.
펠레가 옵사이드에 걸렸습니다. 어드밴티지를 적용해서 경기 흐름을 살려놨다가 결국은 소급 적용하는군요.
그렇습니다. 뭐 지금은 경고를 받아야 되는 상황인데 일단 경기 흐름을 끊지 않고 어드밴티지를 줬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어, 카드 한 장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플레이 하나하나 신중해야 됩니다.
수비가 몸으로 지켜냈습니다. 이번 인터셉트는 머리로 한 겁니다. 판단이 좋았어요. 밀리보예비치! 어디? 전반 후반전이 이제 시작되겠습니다. 전반전보다는 좀 더 활기찬 공격, 화끈한 경기 내용 기대하겠습니다.
그렇죠. 전반에는 너무 좀 실망스러운 내용이었습니다.
네,
어, 양팀 모두 분발해서 어, 후반전에는 조금 더 좋은 경기 내용을 좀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찬스죠. 자신의 진영을 잘 지켜냅니다. 인터셉트입니다.
아주 중요한 지역에서 인터셉트에 성공합니다.
제임스 맥카더. 지금 이 패스 정말 좋네요. 키퍼 멋진 다이빙.
아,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거의 한 골 넣은 것이나 다름없는 그런 멋진 선방입니다.
코너킥 처리 잘 됐고요. 공 따냅니다. 축구 황제 펠레. 태클 판단 좋았습니다. 마켈렐레, 마틴 켈리, 보비 무어, 마지욱의 마켈렐레. 반칙 선언됩니다. 이 선수는 이미 오늘 주심에게 카드를 한 차례 발급받았기 때문에 긴장하겠습니다.
Substitution going on the field is number twenty-three.
클라우디오 마켈렐레. 머리가 좋아요. 끊어냅니다.
그렇습니다. 저런 예측을 할 수 있는 것은 영리하다는 얘기죠.
윌프리드 자하, 마이어. 슈팅 가능합니다. 빅토르 카마라사. 아, 패스 좋네요. 파트리크 비에이라. 아, 키퍼 아크로바틱한 세이브입니다.
Substitution on the field, going on is number twenty-two.
이야, 정말 이건 뭐 슈퍼 울트라 세이브입니다.
보입니다. 슛! 아, 지금 몸 갖다 대지 않아 선방입니다. 다이빙 펀치. 라인 바깥으로 나갔습니다. 코너킥이 선언됩니다. 슛! 잘 처리했죠. 안토니 로페스.
파트릭 바난홀트, 윌프리드 자하. 그대로 골키퍼의 방어 능력 좋습니다.
아, 엄청난 선방입니다. 이런 선방 하나가 전체적으로 팀 분위기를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
구십 분 경기 중에 이제 팔 분이 남아있습니다. 강한 태클인데요. 빅토르 카마라사, 막스 마이어, 기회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파트릭 바난홀트, 문전으로 크로스. 비에이라, 네이마르. 삼 분 버틸 수 있습니다.
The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three minutes of added time.
좋은 기회! 골키퍼 막아냅니다.
아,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거의 한 골 넣은 것이나 다름없는 그런 멋진 선방입니다.
열렸습니다. 경기 막판 리드를 잡습니다. 승리가 눈앞에 옵니다. 오늘의 경기 이제 클라이막스에 도달한 것 같습니다. 자, 후반 종료 직전에 골이 터졌습니다.